법구경 제일 장 수타니파타는 무엇보다도 석가모니 부처님을 역사적 인물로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경이다. 이 경은 불교의 종교적 신앙색채를 거의 띠고 있지 않으면서 단순하고 한 말씀 한 말씀에 부처님의 자상한 인간미가 배어 있으며 지혜롭고 자비로운 부처님의 이미지가 경문을 통하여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다. 원래 수타니파타의 경문은 운문인 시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제자들이 부처님 말씀을 읊으면서 기억하도록 했던 것이다. 마치 우리가 시를 외우고 읊으면서 시를 감상하는 것처럼 부처님 말씀을 읊으면서 음미하도록 했다는 말이다. 물론 중간중간에 산문체의 긴 글귀가 나오기도 한다. 또 같은 말이 반복해서 설해지고 있는 곳도 꽤 많다. 제일 장 사품이라는 뱀의 장에서는 뱀이 허물을 벗는 이야기를 비유로 들어 수행자는 이 세상 저 세상을 다 버린다는 이야기가 나온다. 이는 모두 세속적 경계를 버리는 수행자의 근본 정신에 대해 설해놓은 이야기다. 무화과나무 숲속에서 꽃을 찾아도 얻을 수 없듯이 모든 존재를 실체가 없는 것이라고 보는 수행자는 이 세상 저 세상을 모두 버린다. 마치 뱀이 묵은 허물을 벗듯이 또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후렴이 붙어있는 말들이 계속해 나오는 대목도 있다. 모든 생명체에 대하여 폭력을 쓰지 말고 모든 생명체 그 어느 것이라도 괴롭히지 말며 또 출가 수행자는 자녀를 갖고자 하지 말라. 하물며 친구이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러한 말들은 출가 수행자가 어떠한 정신에서 출가 수행자가 되는가를 밝혀주는 말들이다. 오직 스스로의 독립과 자유를 찾아 어디에도 매이는 인연을 만들지 말라 했다. 사람에게 그리움을 가져서도 안 된다 했다. 연정에서 우환이 생긴다는 것을 일깨워 사람을 사귀어 정을 붙이지 말 것도 강조했다. 대장장이 아들 춘다가 부처님께 질문을 한다. 위대하고 지혜로운 성인, 눈을 뜬 어른, 진리의 주인, 애착을 떠난 분, 인류의 가장 높은 자, 뛰어난 마부께 묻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얼마나 되는 수행자가 있습니까? 부처님은 대답하기를 춘다여 네 가지 수행자가 있다. 도로서 이긴 자와 도를 말하는 자와 도에 사는 자, 그리고 도를 더럽히는 자이니라. 자비를 실천할 것을 강조하는 이야기도 있다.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외아들을 아끼듯이 모든 생명체에 대해 한없는 자비심을 내라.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멀리 있는 것이나 가까이 있는 것이나 이미 태어난 것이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나 모든 살아있는 것은 모두 행복하여라. 그리고 서 있을 때나 길을 걸을 때나 앉아 있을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언제나 자비심을 굳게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했다. 인생을 살면서 파멸의 길을 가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도 있다.
번영하는 사람도 알아보기 쉽고 파멸로 가는 사람도 알아보기 쉽다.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진리를 싫어하는 사람은 망한다. 자기는 풍족하게 살고 있으면서 늙어 쇠약한 부모를 돌보지 않는 사람이 있다. 이는 파멸의 문이다. 여자에게 미치고 술과 도박에 빠져 버는 족족 잃어버리는 사람이 있다. 이는 파멸의 문이다. 자기 아내로 만족하지 않고 매춘부와 놀아나고 남의 아내와 어울린다. 이는 파멸의 문이다. 술과 고기 맛에 빠져 돈을 헤프게 쓰는 여자나 남자에게 집안 살림의 실권을 맡긴다면 이는 파멸의 문이다. 천한 사람이 되지 말라 하여 어떤 사람이 천한 사람인가 설명하는 대목도 있다. 화를 잘 내고 원한을 품으며 간사하고 악독해서 남의 미덕을 덮어버리고 그릇된 소견으로 음모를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천한 사람이라 한다. 나쁜 일을 하면서 아무도 자기가 한 일을 모르기를 바라며 숨기는 사람, 이런 사람은 천한 사람이다. 남을 괴롭히고 욕심이 많으며 나쁜 욕망이 있어 인색하고 덕도 없으면서 존경받으려 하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은 천한 사람이다. 태어날 때부터 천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여기까지 제일 장 법구경 내용의 일부입니다. 제이 장에서 부처님의 지혜 말씀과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성불하세요.